안녕, 매일 꽁돈 매꽁이야. 이번 주도 꽁돈으로 시작해야겠지. 시장가 매도 2516.48 1.5계약 진입. 5분봉 15분봉을 같이 봤을 때 오늘 같은 장은 큰 변동이 없기 때문에 진입하는 데 있어서 더욱 더 신중을 기울여야 해. 수익권 진입하였지만 이동평균선을 봤을 때 2515 초반까지 내려갈 것 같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자. 시장가 청산 2515.62. 오늘은 129달러 17만원가량 꽁돈을 가져왔어.